URBANTV 첫 번째 destination은 제주도입니다. 이름은 도시 채널인데 섬부터 가게 됐습니다. 원래 도시남자가 또 전원생활에 대한 로망이 있잖아요. 제주도 하면 바닷가, 해변도로 하면 컨버터블이죠. 도시에 잘 빠진 스포츠카가 어울린다면 제주도는 조금 아기자기하고 캐러비안 아쿠아 컬러를 담아낸 미니 컨버터블이 제격이겠죠.
네, 안녕하세요. 네, 전화 드렸어요. 네, 알고 있습니다. 이 차는 그럼 어떤 차인가요?
지금 이 모델은 미니의 오픈카고요.
네네.
이름은 미니 컨버터블 S라는 모델입니다.
미니 컨버터블.
지금 보시면 제 뚜껑 여는 법 알려드릴게요.
네네.
지붕 가운데 보시면 가장 큰 스위치 있죠?
이거.
예, 그거를 뒤로 이렇게 한번 당겨 보시겠어요?
네.
이렇게 당기고 계시면은 선루프처럼 반만 열리고요.
네네.
예, 한번 보시면 이게 일 단계입니다.
아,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해서.
여기서 한 번 더 당겨 주시면은 지붕이 오픈이 시작됩니다. 이건 계속 당기고 계셔야 됩니다.
음.
여기서 더 당기시면은 창문까지 다 올릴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창문까지 다 올리는 게 십팔 초라는 거죠?
아, 뚜껑 열리는 것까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십팔 초 안 걸릴 것 같은데?
닫을 때는 예, 반대로 눌러주시면은 예, 이게 완료된 거고요.
반대로. 네.
여름에 이제 햇빛이 너무 뜨거울 때 있죠.
네네.
그럴 때는 요 큰 버튼 요것만 눌러주시면 햇빛은 지붕으로 막고 이렇게 오픈된 개방감을 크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아, 아, 이걸 이렇게 닫으면?
예, 딱 좋죠.
이렇게.
예.
아,
그러니까 낮에는 이렇게 많이 다니시고 해 질 때쯤부터 밤, 이제 뭐 아침까지는 뚜껑 열고 다니셔도 완전 좋고요.
네네. 아, 이거 느낌이 있네요.
아주 좋죠.
네.
반대로 그 큰 버튼 올리시면은 창문 전체가 다 올라가고 내려갑니다.
오.
멋있죠?
아, 네. 어, 좋다. 이 상태로만 다녀도, 어, 감성이 있네.
어, 완전 좋아요. 네. 그러니까 오늘 날씨에는 오픈하기 좋은 날씨지만 햇빛이 좀 강할 때는 이렇게 다니시면은 더 재밌어요.
네네.
네.
여기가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 미러인 거죠? 한마디로.
네, 맞습니다. 지금 이 모델에는 헤드업에 다 들어가 있고요.
네네네.
헤드업에는 속도, 내비게이션, 노래 리스트, 차량 상태까지도 나오고요.
어, 네. 음.
또 과속 카메라 위치도 나옵니다.
네네네.
하만카돈 스피커고요.
네네.
스피커가 열두 개 들어있어서 오디오 음질도 상당히 좋습니다.
열두 개면은 지금, 어, 여기 양옆에 있고, 또 뭐, 의자 밑에, 아, 네, 있고,
네. 네. 의자 밑에 또 스피커가 있고요. 그리고 뒤편에도 보시면 두 개씩 두 개씩 있고요.
아, 뒤편에도 두 개씩 있고, 네.
네.
아,
그리고 앞에 센터 fascia에 보시면은 이제 A-필러에 양쪽 돼 있고 가운데 센터 스피커도 보시면 스피커가
네. 음. 아. 스톱, 스톱, 스톱. 제주의 hot place인 엔트러사이트로 왔어요. 이 차가 이제 제주도에서 은근히 흔히 보이는 차인데 특징이 내가 볼 땐 동그라미가 많아. 그냥 동그라미야, 이 차는.
응.
뭐 여기 헤드램프도 이제 크롬으로 둘러싸인 이 동그라미가 있지. 저 로고도 동그라미지.
응.
사이드 미러도 동그랗지. 안으로 들어와 봐봐. 안으로 들어오면 스티어링 휠도 동그랗지. 뭐 그건 당연하지.
그것도 내가 뭐 웬만한 거랑 똑같지 뭐.
여기 디스플레이도 완전 동그라미의 연속이요. 어? 그리고 가장 특징적인 게 이거 엘이디 서클. 센터 fascia의 이 디스플레이가 동그라미 안에 들어가 있어.
동글동글하네.
어, 그리고 여기 뭐 다 동글동글해. 어, 이건 내 거고. <laughs> 여기도 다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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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의 연속으로. 어, 여기 스피커도 동그라미. 거?
응.
어, 여기 손잡이도 동그라미. 그러니까 이 디자이너가 말하자면 이제 동그라미의 영감을 받아서 이 차를 디자인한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많은 원들의 연속이라고 할 수가 있어.
응. 응. 통통 튀네 이거.
이 차
응.
그 퉁퉁 튄다는 게 지금 노면에 어, 노면의 요철이 그대로 전해져 온다는 소리지.
서스펜션이 딱딱하다는 거지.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사실 이 차가 악명이 좀 있었던 게 여성 운전자나 귀여운 디자인을 보고 샀던 사람들이 생각으로 주행감이 너무 터프해가지고 어, 화들짝 놀래가지고 안 사거나 뭐 되팔거나 이런 경우들이 좀 많았다고 하더라고.
응. 응. 그치. 음.
지금 나온 게 삼 세대거든? 이게 지금 어, 이 타는 게 삼 세대인데 이게 아마 삼 세대 나온 지가 한 삼 년, 사 년 됐을 거야.
지금 지금 이걸 타고 있는 게? 응. 응.
근데 그 이 세대까지는 너무 거칠고 그게 무슨 카트라이더 같은 진짜 뭐 엑셀 밟으면 무궁 가고 스티어링 휠 틀면은 트는 대로 또 바로 방향 바꾸고 뭐 이런 감성이 있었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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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제 그 마니아들을 위한 거고, 사실은 뭐 이게 좀 더 많은 사람한테 팔리려면 좀 더 둥글둥글 해줘야 되잖아.
응.
디자인뿐만 아니라 주행감도.
그렇지.
어.
그렇지.
그래서 현재는 좀 그걸 많이 포기했다고 하더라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뭐 이 세대를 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나는 뭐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차에 조금도 관심이 없었어.
음. 갑자기 어떻게 차에 관심 있게 생긴 거야?
먹고 살려다 보니까. <laughs> 그래서 이 차가 이제 삼 세대인데, 어, 삼 세대부터는 많이 좀 매니아적인 부분을 포기를 했대.
음. 음. 음.
그래서 뭐 주행감도 부드러워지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내 입장에서는 여전히 이 차는 굉장히 이제 포지션도 낮고 노면의 요철을 다 느끼면서 지금 제주도 도로, 해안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다 이제 몸으로 받아들이면서 가야 하는 차인 거야, 나한테는 굉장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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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평소에는 내가 세단을 몰기 때문에 그런 게 더 많이 느껴지는지도 모르겠어.
그렇겠지.
음, 음. 그래서 내 생각에는 아직도 그 특유의 고카트 감성이란 것이 남아있다. 하지만 어느 정도 핸들링 가능한 수준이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천수 같은 차였다면 지금은 이승우 정도 되는 차다.
음. 이, 이, <laughs> 아, 미니가.
<laughs> 어, 악동의 냄새만 남아있고, 근데 이제 과거에 좀 이천수의 그런 앙팡 테이블 같은 뭐 이상한 소리도 하고 막 싸우고 이런 거 좋아했던 분들한테는 좀 아쉬울 수 있다.
어. 음. 어. 그렇지.
아, 천수의 매력이 저게 아닌데요.
어. 야, 그러면은 이거는 몇 씨씨고 몇 마력이고 그런 거야, 이거 뭐 스포츠카야?
아, 그치.
뭐야 이게?
일단 직렬 사기통이야.
직렬 사기통 이천 씨씨?
어, 이천 씨씨 정도 돼. 어, 그리고 가솔린인데 터보를 달았고, 마력이 한 백구십이 마력? 토크가 이십팔 점 육. 내가 어젯밤에 이거 외우느라 죽는 줄 알았어. <laughs> 어, 술도 못 먹고 말이야, 어젯밤에. 요 버튼 누르면 썬루프부터 열리는 거야. 그러면 여기까지가 이제 좀 도시 버전.
어.
어, 도시에서는 요 정도 감성만으로도 충분하지. 근데 여기는 제주 앞바다니까.
썬루프처럼 열리는 거구나 이게 지금.
그렇지.
경주 나와봐.
어.
soft top이 있고 hard top이 있는 거야 저게?
컨버터블은 저거 한 종류밖에 없어서, 어, 미니 컨버터블이다 하면은 딱 저 미니 쿠퍼 컨버터블이다 생각을 하면 돼.
어. 아, 그러니까 soft top밖에 없는 거야.
음, 그렇지.
어.
자, 아메리카노에 크렘 브륄레도 먹고 기분이 좋아진 관계로 본격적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기 멋있다, 야. 저기. 저 보여, 저거? 아, 샤락, 샤락.
이야. 음,
제주도가
그런 거
아이쓰리 지나간다.
어, 아이쓰리 지나가다. 이겨버려.
아이쓰리, 어!
이겨버려.
예!
이겨버려. 이겼어.
어, 사운드, 사운드. 오!
오, 잘 나간다.
잘 나가네. 그래도 얘가 BMW야, 보면은.
그렇지.
지금 이게 노멀 모드고, 그린 모드.
어. 그린 모드는 뭐야?
그린 모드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좀 에코 모드 같은 거지?
아, 요걸로 조절한다는 거잖아 지금.
헐. 그치, 요걸로, 요걸로.
어, 어.
요 약간 항공기 버튼 같은 거, 요 맨 끝에 있는 걸로.
어, 어. 어. 그럼 이거 스포츠 모드로 한번 당겨서 밟아볼까?
그럴까? 잠깐만. 그리고 자,
야, 씨, 무서, 무서운데? 야. 어, 바뀐, 바뀐 거지?
자, 스포츠! 오! 야, 소리 봐라, 소리.
으아!
아, 짐승 소리를 내네.
아, 조심.
야, 어, 어, open airing. 어? <laughs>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어느새 제주도에 밤이 찾아왔네요. 공항 근처에서 출발했고 애월과 한림을 지나 여기는 서귀포입니다. 미리 예약해둔 숙소로 가고 있어요. 체이슨 호텔은 제주도 최고의 가성비 숙소로 유명합니다. 살짝 오피스텔 느낌이 나는 삼성급 호텔이에요. 채널 구독자분들 중에 근무 형태가 자유롭고 크리에이티브한 일을 하는 분들이라면 이곳에서 제주 한 달 살기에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했어.